안녕하세요. 캘리에 사는 슬리, 캘리슬리입니다. 제가 지금까지 데이터 분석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영상들을 올렸었는데요. 영상들에서도 언급했듯이 데이터 분석가에는 이렇게 여러 직업들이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저는 demand planner로 미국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. 오늘은 제가 demand planner로서 하는 직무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. 궁금해서 demand planner를 한번 네이버에 쳐봤는데 한국에서는 이 직업을 수요 예측 플래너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현재 저는 에스티로더라는 화장품 회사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. 에스티로더 내에는 여러 가지 브랜드들이 있어요. 이 중에서 한 가지 브랜드를 담당해서 demand planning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러면 이 demand planner라는 직업은 어떤 직업인지 한번 같이 알아볼까요? 첫 번째, 무슨 일을 하나요? Demand planner의 최종 목표는 아주 간단하고 확실합니다. 그것은 바로 수요 예측성 올리기. 영어로는 forecast accuracy라고 하는데요. 한마디로 제가 하고 있는 일은 제품이 몇 개가 팔릴지 수요를 예측해서 그 숫자를 시스템에 넣는 겁니다. 그러면 production에 그 시그널이 가서 제가 예측한 개수만큼 생산을 시작합니다. 실제 수요보다 너무 많이 forecast를 하면 재고가 많이 쌓이겠죠. 또 반대로 실제 수요보다 forecast를 너무 적게 하면은 판매 기회를 놓치고 또 out of stock situation이 생길 것입니다. 그래서 간단하게 말하면 수요 예측을 잘 해서 숫자를 잘 넣으면 그만큼 일을 잘하는 게 돼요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매 달마다 그 점수가 나오거든요. 얼마큼 예측을 잘했는지. 그래서 저희한테는 매달의 목표, 매 분기의 목표, 그리고 또 매년의 목표가 주어집니다. 그래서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열심히 일을 하면 돼요. 두 번째, 이 일을 하는데 필요한 역량은 무엇인가요? 제가 개인적으로 일하면서 느낀 필요한 역량은 크게 데이터 분석 능력, 다른 팀과 협업하는 능력, 그리고 비즈니스 이해 능력인 것 같아요. 데이터 분석의 경우에는 데이터 tool을 직접 만들고 그 tool을 뭐 유지보수하고 그런 일을 하지는 않지만 데이터 tool을 굉장히 많이 읽어야 돼요. 저도 지금 현재 일을 하면서 사용하는 tool이 한 30가지 이상이 되는 것 같은데요. 심지어 그 tool들이 업그레이드가 되고 또 새로운 tool들도 생기기 때문에 트레이닝을 받으면서 빠르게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돼요. 또 결국에 제일 중요한 건 그 tool이 내 daily job에 어떻게 효율적으로 활용을 할 것인지 그것을 잘 생각해내야 됩니다. 두 번째로 수요 예측을 잘 하려면 다른 팀들과 협업을 좀 많이 해야 되는데요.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마케팅 팀과 세일즈 팀이랑 긴밀히 협업을 하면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. 예를 들면 신제품이 나온다면 그 신제품을 어떻게 브랜딩할 것인지, 얼마나 투자할 것인지, 혹은 뭐 retailer에서 어떤 프로모션을 진행할 것인지 그런 거에 대한 이야기들을 계속 나눠야 되고 또 그걸 잘 이해를 해야 돼요. 왜냐면 그런 거에 따라서 다 수요가 달라지기 때문이죠. 예를 들면 세포라에서 어떤 시점부터 A라는 제품을 더 이상 디스플레이 하지 않겠다고 결정을 내렸으면 저도 그거를 잘 알고 있어야 되고 그에 따라서 그 A라는 제품의 수요를 다 바꿔야 됩니다. 마지막으로 데이터 분석가라고 해서 데이터만 가지고 계속 분석하는 게 아니라 전체적인 비즈니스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느껴져요. 같은 데이터여도 비즈니스를 이해하고 보면 읽히는 게 더 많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제 영역 밖의 일들에 호기심을 가지려고 계속 노력을 하는 것 같습니다. Supply production이 어떻게 돌아가는지, 또 요즘 뷰티 트렌드는 어떤지 뭐 이런 식으로 관심을 가지면 이해도도 높아지고 결국 수요 예측성 높이는 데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세 번째, 이 일을 하면서 좋은 점, 힘든 점은 무엇인가요? 저는 이 일이랑 적성이 꽤나 잘 맞아서 좋은 점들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그 중에서 말하자면 근무 강도가 많이 높지 않다는 거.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Demand Planner가 한 달 사이클로 일을 하거든요. 그래서 매주 해야 되는 일이 어느 정도 정해져 있어요. 저는 제 개인적인 생활도 그렇고 이렇게 루틴화해서 하는 걸 되게 좋아해서 일도 이렇게 매주마다 하는 일들이 좀 이렇게 정해져 있는 게 되게 잘 맞더라고요. 그래서 그 주마다 조금 더 바쁜 주가 있고 조금 더 널널한 주가 있고 그렇게 되어 있는 편입니다. 그리고 또 예를 들면 뭐 주말에 일을 해야 된다거나 아니면은 크리스마스처럼 그런 특정 기간에 좀 더 바쁜다거나 뭐 혹은 오랜 시간 동안은 휴가를 갈 수 없다거나 이런 제한들이 없어요. 다음으로 재택근무를 할 수 있습니다. 굳이 현장에 있어야지만 그 일을 할 수 있는 게 아니어서 저는 되게 좋아요. 그 전 직업 같은 경우에는 꼭 현장에 가야지만 할 수 있는 일이었었거든요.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 회사로 넘어오면서 데이터 분석가로 새로운 커리어를 시작을 한 건데요. 사실 제가 앞으로 해야 되는 일들을 데이터 분석가로 시작을 하지만은 결국에는 data scientist로 발전을 하고 싶다라는 그런 방향을 잡았었어요. 근데 지금 2년째 이 일을 하고 나니까 생각보다 이 일이 되게 잘 맞고 그냥 이 데이터 분석가로 있는 것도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Data scientist로 또 발전을 하려면 엄청 기술적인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데 제가 그런 뭐 코딩 이런 부분이 엄청나게 제 적성에 잘 맞지 않기도 하고 공부를 계속하는 것도 좀 힘들겠더라고요. 딱 지금 정도의 그런 기술 지식 경험을 가지고 일하는 게 되게 저한테는 잘 맞는 것 같아요. 그냥 속 시원하게 말을 드리자면 현재 저는 비즈니스 7, 그다음에 기술 3 정도의 난이도인 그런 일을 하고 있는데 저는 이렇게 비즈니스 비중이 좀 더 높은 일이 저한테 더 잘 맞고 대우도 굉장히 나쁘지 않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. 반대로 힘든 점은 뭐가 있을까요? 뽑자면 아무래도 매달 성적표가 나오기 때문에 그에 대한 좀 압박이 있을 수 있다는 거. 각 브랜드별로 이렇게 등수도 아무래도 매겨지게 되고 또 이제 목표 점수가 너무 확실하게 이렇게 숫자화돼서 나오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하는 모든 일들이 평가되기가 굉장히 클리어하게 할 수 있거든요. 이게 나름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는 부분이긴 한데 저는 성적표 나오는 거에 대해 나름 단련이 되어 있어서 그런지 오히려 조금 제 적성이랑 조금 잘 맞는 것 같아요. 한국에서도 학교 다닐 때 시험 보고 나면 그 성적표 다 게시판에 발표되고 이런 것들이 있었기 때문에 제가 한 거에 대한 성적표가 공개되고 평가되는 거에 대한 부분은 조금 어느 정도 익숙해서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리고 회사에서 강점 적성 테스트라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진행을 하거든요. 제 강점 중에 하나가 achiever로 나왔어요. 주어지는 목표가 있으면 계획적으로 잘 접근을 해서 어떻게든 그 목표를 성취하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오히려 깔끔하고 확실한 목표를 줘야 일을 하다가 이거는 어떻게 해결해야 되지 하고 어려운 문제를 직면을 했을 때 답을 구하기가 더 쉬운 것 같아서 이 방식을 좀 더 선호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성적이 잘 나오면 잘하고 있는 거고 또 잘 안 나오면 어떤 부분이 부족했는지 파악을 하고 그걸 잘 보완해서 다음에 잘하면 되겠죠? 네, 오늘은 Demand Planner라는 직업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았는데요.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. 오늘도 들려주셔서 감사하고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